해바라기 오빠가 심은 거야?
그렇지.
그래?
우연치 않게 또 오늘 너 왔을 때 딱 하나 자랐네.
아유, 저거 따도 되나 근데? 아, 예쁘다.
중요한 손님 오셨는데.
어디가?
가만히 있어봐. 진짜 고마워. 응, 나래가 너무 고마워 진짜 항상. 나 같이 방송할 때도 옆에서 많이 도와주고 참 고마워.
뭐 하는겨, 저 양반 정말.
근데 내가 여기 분명히 받았던 꽃이 하나가 있는데.
뭐, 꽃 얘기하지 말고 대파나 뽑으라고. 아니,
아유, 여기 하나가 있네.
어디?
찾던 꽃이.
어디 있는데?
여기 있네.
어디?
여기 있네.
어디? 아, 뭐야?
아유, 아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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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, 하지 마. 아예, 하지 마.
아유, 아, 왜 그래 정말.
하지 마, 하지 마.
진짜 남사스럽게 그냥 꼭 사람 볼 때 이러더라.
에이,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. 아무것도 아니야.
아, 진짜.
아무것도 아니야.
뭐야, 이렇게 이뻐가지고.
자네 생각하면서 심었으니까 우리가 심은 거지.
아유, 뻥치지 마.